야, 너 한 시간 이십 분 놀아줬어?
<laughs>
난 엄마가 제일 미워. 그냥 수긍해 주는 거죠.
음, 어, 너무 좋다.
네, 네. 아유, 어떻게 속상해.
음.
너 오늘은 그만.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돼요.
놀이 시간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좋을까요? 저는 이제 유치원에서 활동을 할 때는 활동 시간이 딱딱 정해져 있잖아요.
네네.
자유놀이 할 수 있는 시간, 활동 시간 이제 정해져 있으니까 정말 내일 또 놀이할 수 있어 이게 되는데, 사실 가정에서는 딱 그런 구분이 명확하지가 않으니까 아이들이 끊임없이 놀이하고 싶어 해서 제한을 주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네네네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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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네. 근데 시간을 이렇게 뭐 딱 몇 시부터 몇 시라고 정해놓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
음.
가정생활에서는요. 그러나 좀 충분히 놀아주는 건 필요할 것 같아요.
음.
네. 그러니까 너무 막 오 분 막, 어, 네, 어, 감질나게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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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아. <laughs>
네. 다만 이제 아이가 한 시간, 한 시간만, 두 시간 계속 놀아달라는 거는 우리가 물리적 시간의 한계라는 게 있잖아요.
음. 그쵸.
애들 잠도 자야 되고 밥도 먹고 씻기, 씻기기도 해야 되니까 아이들한테는 언제나 더 놀고 싶은 건 알아.
음. 밥도 먹어야 되고. 알아.
그리고 언제나 일반화.
음.
일반화라는 건 뭐냐면 그 나이 때 아이들이 일반적으로 느끼는 그러한 감정, 아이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를 그냥 수긍해 주는 거죠.
음. 음? 네. 음.
애들은 놀이를 좋아하지.
하는구나. 아.
그리고 놀아도 놀아도 더 놀고 싶은 게 애들이지.
음, 더 놀고 싶지.
아, 알아. 그러나 이런 이런 상황이 있어서 자, 이제 오늘은 그만. 그러면 이제 애들이요, 그만 그러면요, 아, 그렇군요, 엄마.
네. 음. <laughs> 절대 안 하죠.
절대 안 그래요. 그냥 뭐, 이, 나는 엄마가 제일 미워. 엄마 내 말도 안 들어주고. 어머, 한 시간에 입이 닳도록 놀아줬는데 침이 닳도록 안 들어준대.
네.
근데 그걸 또, 야, 진위를 따져.
음. 음.
너, 야, 엄마가 지금 너, 너 한 시간 이십 분 놀아줬어?
엄마 여태까지 너 놀아줬어? <laughs>
뭐 이러면 내가 언제 네 말을 안 들어주니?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, 그냥 애가 그렇게 말하는 거는 아이 뭐 하여튼 기분이 뭐 더 놀아줬으면 좋겠는데 기분이 안 좋아요, 이런 얘기니까 편안하게 받아들이셔도 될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 어, 너무 좋다.
네. 오늘은 에이 어떻게 그만해야 돼. 아유 어떻게 속상해.
음.
오늘은 그만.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돼요.
네.
네.